자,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람보르기니 중에 이렇게 열린 차 처음 봤어요. 이야. 우리가 생각하는 람간지라면 여기 위에 이렇게 올라가 있어야 되는 hardtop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습니다. 이거 이대로만 있습니다. 루프가 없어요. 스포일러가 이렇게 알아서 올라가고 들어갑니다. 이 차는 제가 며칠 전에 튜닝을 싹 다 해놨어요. 자, 또 달리기 전에 1인칭 한번 보고 갈게요. 디자인 자체는 이렇게 생겼네요. 보면 지금 보면은 라디오 박스 저렇게 생겼고, 이게 위에 지붕이 없으니까 뭔가 되게 훤해. <laughs> 그냥 뭐 없어. 아름다운 경치와 함께 달릴 수 있는 최고의 차량인 것 같아요. 본격적으로 달려보겠습니다. 지금 날이 너무 좋아요. 이럴 때 달려줘야 됩니다. 나 멀쩡한 루트로 달려왔는데, What? What? 한번 가봅시다. 지금 보면은 240, 50, 60. 이 차가 그렇게 빠르지는 않은 것 같은데 오픈카라는 깐지에 타는 차인 것 같거든요. 희소성에 타는 차라 해야 되나요? 일단 뭐 300을 넘긴 했는데, 잠깐만, 벌금이 또 까졌나요? 아, 어쩐지 내 돈이 날아가 있네. 갓길에 아벤 있다고요? 보자 보자. 갓길에 아벤을 찾아봅시다. 와요. 어?
You what?
좀 적당히 먹어라. 아, 이거 씨 올라오는 길에 돈을 얼마를 낸 거야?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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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I believe I can fly.
어? 여러분, 안전벨트는 꼭 매야 됩니다. 안 매면 어떻게 된다? 이렇게 된다.